자, 오늘은 2024학년도 수능특강 문학 개념학습 2탄 그 시의 내용 관련해서 11쪽 한번 적어봐. 현주 폈나?
네.
이거 맨날 수업 시간에 하던 거니까 바로 정리합시다. 바로 시조부터 하긴 하자. 12페이지. 요것도 쌤이 이렇게 정리했거든. 다 정리해서 손으로 그러지 마라. <laughs> 정리했으니까 요것도 필요하면 나 달라 그래.
네.
아니, 너 밴드 가입했나?
네.
밴드에 올린다. 그걸로 꺼서 다운받아도 되고. 됐지?
네.
그럼 패드로 바로 볼 수 있을 테니까. 자, 요거는 글의 종류가 시조다. 시조 세 편이 나와 있지. 가나 시조는 조금 낯선 시조고 다가 자주 보던 시조야. 그래서 쌤이 어제 무슨 짓을 했냐면 다 시조가 수능 모의고사에 4번 나왔거든. 모의고사에 나온 문제를 싹 다 정리를 새로 해봤어. 역으로. 그럼 너 이제 그것만 정리를 해보면 되잖아, 그제? 뭔 말인지 이해되지? 자, 일단 시조 기본 형식부터 한번 적어보자. 시조. 시조는 초장, 중장, 종장 이렇게 몇 장으로 이루어져 있어? 초장, 중장, 종장 이렇게 몇 장으로 이루어져 있어? 지금 영상 찍고 있대. 얼굴 나왔네. 초장, 중장, 종장에 3장으로 이루어져 있다. 3장 6구 몇 자 내외? 야, 이놈들아, 개념을 알고 있어야 된다. 이거는 3장 6구 몇 자 내외게?
45.
45자 내외다. 시조는 정형시이기 때문에 외워놔야 돼. 형식을 무조건. 종장의 첫 구는 몇 자 지켜야 돼? 무조건 세 글자 지켜야 되지.
세 글자.
그럼 형광펜으로 표시해봐. 너가 가나다의 종장에 표시해봐. 어디가 종장 첫 구절인지 찾아봐. 가는 어디고?
아이.
아이야. 나는 저개야.
저기.
다는 석양이.
석양.
그러니까 시조가 나오면 무조건 요거부터 찾아야 된다. 조선 후기에 이르면 얘들이 글자 수가 달라진 경우도 있거든. 그러니까 문제로 뭐 나오겠노? 글자 수가 달라졌다면. 원래 그 시조는 형태가 정해져 있으니까 정형시라 했잖아. 근데 이게 달라졌단 말은 정형시의 율격이 파괴된 거거든. 그런 게 문제로 제기될 수 있으니까 확인 꼭 해놔라. 시조가 나오면. 자, 그 다음에 음수율도 적어볼까? 음수율은 글자 숫자가 반복되는 거다. 석자, 넉자, 넉자, 넉자. 이게 음수율이다. 3, 4조 또는 4, 4조의 음수율. 3, 4조, 4, 4조. 됐어? 음보는 몇 음복에 몇 번 숨을 쉬게?
아니다. 시조하고 가사는 무조건 그렇게 해서 사음보다 사음보. 현준이가 사음보라고 생각, 민진이가 사음보라고 생각한 거는 그거야. 저 고려가요, 민요, 김소월의 시 이런 거는 삼음보다. 율격은 수능 시험에 안 나오더라도 알고 있어야 돼. 그 결국 운율이 돼가 저번 시간에 했던 수요일 했던 운율이 되게 그제? 자, 그 다음에 방금 우리가 시조의 기본적 형식, 음수율, 음보율, 글자 숫자, 종장 척구 세 글자 이거 지킨다고 해야 돼. 그래서 시조를 정형시라고 불러. 형태가 정해져 있다 이 말이다. 저번 시간에 했던 시, 백석의 여승 같은 시는 자유시제. 얘는 정형시다. 형태가 정해져 있다 이 말이다. 그래서 쌤이 강조하고 싶은 거는 백석의 여승 내용보다 더 중요한 게 여승이란 시가 시에서는 뭘 봐야 되고 이런 시조에서는 뭘 봐야 되고 그걸 먼저 알아야 돼. 이게 문학 공부하는 핵심이니까 잘 기억을 하시라고. 여기까지 됐니? 자, 그 다음에 체크를 해보자. 가부터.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너가 문학 시간에 자연, 고전문학의 자연하면 뭘 떠올리게 되노? 고전문학의 자연하면.
자연
자연 친화, 뭐 자연에 살고 싶다, 지향한다, 뭐 자연으로 귀의한다, 속세를 벗어난 곳, 이렇게 해석이 하기 쉽잖아, 그제? 이 시조의 자연들은 조금 다르다. 가하고 다만 묶어봐. 가, 다의 자연은 노동 공간으로서의 자연이다. 자연 친화, 그러니까 자연을 긍정적으로 보기는 하는데 노동하는 곳이다. 이곳은 일하는 곳이란 말이야. 친하게 여기서 뭐 즐기고 술 먹고 하는 게 아니고 풍류를 즐긴 게 아니고. 그래 됐어? 자, 그럼 가시조 바로 해석해 봅시다. 샛별 지자 종달이 떴다. 자, 샛별이 졌다는 말, 별이 졌으니까 이제 시간이 언제고?
밤,
별이 졌다니까. 별이 안 보인다고. 언제?
아침,
아침이지, 아침. 새벽이다, 새벽. 일하러 가는 거다. 옛날 사람들 몇 시 잤게? 옛날 일하는 사람들. 패드가 있었던 것도 아니잖아. 옛날 사람들 언제 잤겠노? 9시에 다 잤대. 한 7시 되면 잔다. 새벽 4시 다시 일어나서 일하러 가야 돼. 어두워지면 잤다. 옛날 우리 선조들은. 너희는 다르지만 밤을 새우고 아침에 자겠지만. 자, 샛별지자 종달이 떴다. 호미 메고 살인문을 나서니. 자, 호미를 맸단 말은 감자 캐러 고구마 캐러 일하러 간다 이 말이다. 그제? 김수풀 찬 이슬에 배잠방이 다 젖는다. 배잠방이는 옷이다, 옷. 그러니까 그 옛날에 한복 중에 흰 한복 가운 중에 무릎까지 이제 그 바지 올리고 일하시는 분들 있잖아. 그게 배잠방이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남자들 옷이다 생각하면 된다. 일하러 간다 이 말이다. 아이야, 시절이 좋은데 옷이 젖다고 관계하겠나? 시절이 이렇게 농사 짓기 좋은 계절인데 옷이 젖는데 핸들 내가 힘들겠나 이 말이야. 그게 됐어요?
다음 나시조. 살인문 앞에서 누가 짖어? 개가 짖제. 개가 왜 짖는지 봐라. 임으로 임이라 생각해서 나 뭔가 사람 개가 짖으니까 사람이 왔다 생각했겠지 화자는. 임에 동글뱅이 치고 임은 안 오고 명월이 뜰에 가득한데 밝은 달이 뜰에 가득한데 일진 추풍에 추풍하니까 가을이겠지. 이거는 계절이. 가는 굳이 따지자면 계절이 언제겠노? 이슬 나오니까 보통 뭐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점이다. 끝까지 몰라도 상관은 없는데 나시조는 추풍이니까 가을인가 알겠지? 입지는 소리 그거는 세모쳐. 그럼 개가 왜 짖었노? 개가 짖었다 했잖아. 개가 왜 짖었겠노? 아니, 방금 같이 읽었잖아 여러분들아.
입 떨어지.
입 떨어지는 소리 때문에 개가 짖은 거야. 이 개 어째 되노? 가만있을 때 넣어야지. 어? 자, 입 짖는 소리는 세모 쳐놓고 위에 적어라. 착각의 대상이다. 화자를 착각하게 하는 대상이다. 너 고1 때 임이 오마 하거늘이라는 시조 기억나? 님이 오마 하거늘 님이 온다고 해서 손으로 요렇게 해갖고 막 쫓아가 봤더니 임 아니고 주추리 삼대가 날 속였다는 시조 기억나지? 여기 있는 입지는 소리하고 뭐랑 같노? 임이 오마 하거늘의 주추리 삼대랑 같은 기능한다. 착각을 불러일으킨다고. 주추리 삼대랑 같은 역할을 하는 시어다. 그제? 그럼 이 시조랑 그 시조랑 묶어서 출제해도 되겠지. 이건 내신으로도 잘 낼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밑줄 쳐놓고 시어의 기능으로 적절한 거, 유사한 거 이렇게 물을 수 있단 말이야. 여기까지 됐니? 그래서 이 시조를 공부하는 건 하나도 안 중요하다. 시조랑 연결된 다른 작품하고 어떻게 묶을지를 계속 고민해야 돼. 그래서 종장이 뭐라노? 저 개를 부르재. 개는 뭐의 대상이겠노? 원망의 대상이다. 그치? 내 착각하게 만든 아니까. 개도 세모치고 원망의 대상이다. 저 개야 추풍낙엽을 헛되이 짖어서 날 속이노. 이 거지 같은 가봤어요. 너 불라. 삶아 무 불라. 얘기다. 아, 이런 얘기하면 안 되겠다. 강아지 개는 먹는 거 아닙니다. 다 아시죠? 자, 근데 방금 가 시조랑 나 시조랑 비교해보면 나가 중장이 좀 많이 길제 가보다는. 그래서 가는 평시조라 하고 나, 다 시조 같은 걸 사설시조라 부른다. 기억나지? 임이 오마 하거늘도 사설시조였다. 중장이 여러 개 특히 길어진 시조를 사설시조라 부르죠. 주로 조선 후기에 등장합니다. 왜? 할 말이 많을 테니까. 서민들이 주로 지었다 했잖아. 서민들이 할 말 많았겠지. 예, 조선 전기 때는 보통 풍류를 즐기거나 아니면 유교적 내용 이게 많은데 생활적인 내용이 많아. 조선 후기로 가면. 여성들이 시조도 마찬가지고.
답다에 논밭 갈아 배전방이 대님처 신들 메고. 쉽게 말하면 뭐 아까 배전방이는 옷이랬지. 일하러 갈 때 입는 옷. 신도 저 논에 들어가면 신발 빠질 거 아니야. 짚신으로 만들었으니까. 그러니까 요렇게 묶는 거야, 신발을. 안 빠지게. 일하는 기본 자세다. 실을 요렇게 묶어놔야 돼. 줄로 이렇게 묶어놔야지 안 빠질 거 아니야. 지금 장화가 있지만, 그제? 낫 갈아 허리에 차고 도끼를 버려 둘러매고 무림산중에 들어가서. 자, 논밭하고 무림산중하고 묶으세요. 동글뱅이 쳐갖고. 뭐 하는 공간이고 화자가?
일.
이것도 노동 공간인가 알겠지? 가다가 그래서 노동 공간으로서의 자연이 공통점이란 말이다. 나는 임그립다는 거잖아, 그지? 차이 구별하겠어? 무림산중에 들어가서 삭정이 마른 섭을 베거니 버히거니 지게에 짊어 지팡이 받쳐놓고 샘물을 찾아가서 점심 도시락 부시고 그릇 씻고 밥 먹고 나서 곤방대 담배를 똑똑 털어 입담배 피워 물고 콧노래에 졸다가 콧노래 동글빼기 쳐놔. <coughs> 아. 석양이 재 넘어갈제. 이때 시간 언제고? 석양 하니까 시간이 언제고?
저녁?
일 마칠 때다, 그치? 저녁 무렵. 어깨를 축이면서 긴 소리 짧은 소리 그것도 동글빼기 치고 콧노래하고 묶어. 이건 모의고사에 나왔다. 콧노래하고 긴 소리 짧은 소리를 뭐라 하냐면 조선 후기 서민들의 여유라고 해석해. 모의고사에 나온 거다. 조선 후기 서민들의 여유가 느껴지는 거야. 노래 부르니까. 너도 공부하다가 잘 되면 노래 부르잖아. 흥얼거리잖아. 그지? 잘 안 되면 욕을 하고. 나중에 PDF 쌤 작업한 거는 몇 년도 몇 월 몇 학년 모의고사에 이 문제가 나왔던 거 쌤 정리해놨거든. 그거 확인하시면 된다. 자, 1번부터 확인해보자. 동글빼기 세모 체크합니다. 1 기역에 촉각적 이미지. 심상 또 나왔지? 시조지만 또 심상 나오잖아. 그럼 기역에 어디? 가에 어디? 촉각적 이미지 어디?
젓는다.
배전방이가 젓는다 했지? 그래서 가는 동글빼기인데 나는 청각이지. 개소리, 입지는 소리니까. 나는 X인 거 알겠어? 니은 청각적 이미지는 가는 X인데 나는 동글빼기겠지. 그럼 기역, 니은 묶어봐. 둘 다 뭐고? 심상 묶고 있지. 그러니까 현대시뿐만 아니고 고전시가도 이렇게 심상을 묶는단 말이야. 주제, 운율, 심상 중요하다 했잖아. 그지? 기억해라. 디귿 화자의 동질감을 느낀 자인물의 자신의 감정이입. 감정이입은 저번 시간에 했다. 백석의 여승할 때 산공이 감정이입이고 얘는 둘 다 없지. XX.
리을에 명시적으로 설정한 청자. 명시적으로 설정했단 말은 청자가 그 드러나야 된다 이 말이다. 그러면 가는 누가 있노? 누구한테 말하노? 종장 봐라.
아이,
아이한테 말하지. 그 다음에 나에서는 누구한테? 개한테 말하지. 그래서 아이하고 개가 명시적으로 설정돼 있는 청자란 말이야. 그럼 둘 다 동글뱅인 거 맞나? 그래서 기억해야 될 게 화자나 청자는 무조건 사람이어야만 하는 거 아니다. 사람 아니라도 된다. 짐승도 된다. 그리고 심지어 무생물도 돼. 자, 시구절 하나 적어보자. 1번 밑에. 제목을 추론해봐. 이게 이제 한국예술종합학교 시험 문제였다. 실제로. 시내에 놓고 시 제목 적으세요. 이게 시험 문제야. 그 학교는. 너 예술성을 묻는 거지. 오답이 돼도 돼. 실제 제목이 아니어도 되는데. 추론이 정확하면 된다.
음,
그럼 너 추론해봐. 나는 떠난다. 청동의 표면에서. 적으라니까. 현주. 정신 차리고. 한 박자 느려. 현주 좀 느리지? A 말하면 B 얘기하고 그러지. 현주야 집중해. 자, 그 화자가 누구? 드러나 있는 화자는 누구?
나.
나제 나. 그 화자가 뭐겠노? 어디서 떠난다노?
청동의 표면,
청동의 별,
청동의 표면에서 떠난잖아. 떠난다잖아.
음,
청동으로 뭐 만들지? 누가 알고 있는 거 물건 중에.
도자,
또 어? 청동을 도자기 만들어? 진짜가. 너 용두산 공감이 있다. 12월 31일 날 새벽에 치는 거.
아, 종,
종,
우리 종 만들지. 그럼 나는 종에서 떠난대.
음,
그럼 나는 뭐겠노 화자가?
아,
종소리가 화자대.
아니?
화자가 이 시 제목이 종소리야.
아,
내가 화자라며.
음,
거기 있는 나는 화자인데 종소리가 화자다.
음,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너가 시 제목을 안 보거나 시 제목이 없다면은 시를 해석을 못 하겠지. 청동의 표면에서 왜 떠나지? 이래 생각할 거인가 봐. 이해됐나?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생각해야 돼. 화자는 사람만 되는 거 아니다. 이 생각 계속 하고 있어야 된다. 요거 됐니? 자, 그다음에 2번 볼까? 자, 보기는 다에 대한 설명이다. A 들어갈 말을 다에서 찾아 쓰고 B에 들어갈 말 적절한 말을 추측해라. 자, 서정시에서는 1인칭 화자는 나란 말이지. 자신 상황과 정서를 고백적 어조로 말한다. 그런데 다에서는 화자 자신의 상황과 정서가 아니라 밑줄 쳐볼까? 화자가 타인의 행동을 다른 이에게 전달 혹은 보고하는 어조. 다 시조의 특징이지. 보고하는 어조로 생겨먹었다고. 이는 과거 어느 때에 직접 경험해 알게 된 사실을 현재의 말하는 장면에 그대로 옮겨와서 전달할 때 쓰는 어미. 밑줄 치고 서술어 끝을 봐란 말이다.
서술어 뭐를 통해 분명히 알 수 있다. 그러니까 보고하는 어조, 전달하는 어조, 그거 찾으란 말이야. 그게 하더라제. 하더라. A에 해당하는 답은 하더라. 이에 따라 작품에서는 화자의 정서가 분명히 드러나 있지 않고 직접 관찰한 타인의 행동에 대한 뭘 중심으로 대상을 그림 그리듯이 설명하는 걸 묘사라 했다. 묘사를 중심으로 내용이 표현되고 있다. 이 묘사도 모의고사에 많이 나온 문제야. 여기까지 됐어? 그다음에 하나 더 물어볼게. 아까 전에 다 시조의 두 번째 줄 끝에 봐. 삭정이 마른 섭을 베거니 버희거니 하는 거 있지? 찾았어? 나무를 이렇게 잘라낸단 말이야. 벤단 말은. 이 행동은 누구 생각할 때는 어떤 느낌 같노? 정적이가 동적이가?
도,
움직임이 느껴지지? 그래서 모의고사 이것도 나왔다. 그것도 적어놔. 생동감, 현장감을 준다 해도 맞는 말이다. 다 시조 문제 풀 때. 생동감, 현장감을 준다 해도 맞는 말이다. 여기까지 됐어? 자, 그 다음에 3번 마지막 문제 봅시다. 보기를 참고해 가나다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특정 계절 하루 중에 특정 시간대 등에 해당하는 시간적 배경 체크합니다. 보기 나오면 조건 찾아라 항상. 대개 자연현상이나 풍경 등과 맞물려 명시적 밑줄 치고 암시적 두 가지 다 있네. 명시적이기도 하고 암시적이기도 나타나기도 한다. 시에서 시간적 배경의 역할 나왔지? 자, 번호 매겨라. 시간적 배경의 역할. 첫 번째, 시적 상황 구체화. 두 번째, 이미지와 분위기 환기. 그다음에 시상 전개 과정에서 어떤 계기. 3번, 시간적 배경의 역할이지. 여기까지 됐어? 적절하지 않은 거니까 찾아보자. 1번에 샛별지는 밑줄 아침. 하루의 노동을 시작. 됐어? 됐어? 2번 나에서 명월이 만정한 밤. 됐나? 잎지는 소리도 들릴만한 밑줄 고요한 심야의 분위기와 대비해 개 짖는 소리 이미지 부가. 대비했지 소리. 3번 다에서 석양이 재 넘어가는 시간은 저녁 무렵이다 그제? 그 직전까지의 동적인 분위기를 가로쳐 정적인 분위기로 전환. 정적인 분위기로 바뀌는 거는 없지. 해질 무렵 노래 부르고 오잖아. 그래서 3번이 적절하지 않은 거다 그제? 4번 가에서는 이슬의 배잠방이가 젖는 상을 통해 밑줄 계절적 배경. 나에서는 추풍낙엽 역시 계절적 배경 가을. 됐어요? 5번 가나에서는 특정 시간대에 한정된 시적 상황. 언제? 가는 아침, 나는 밤이제. 다에서는 점심 이전부터 저녁까지의 시간의 흐름. 하루 종일 산에 가서 일했잖아. 5번도 그에 대한 설명이다.
여기까지 됐니? 그래갖고 나중에 내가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웃자라고 집에 가갖고 안 보고 정리를 다시 해보는 거야. 쌤 오늘 수업 해줬던 걸 저번 시에 여성하고 얘하고 해가지고 안 보고 다시 한번 너가 적어보는 거야. 그러면 개념들이 나올 거야. 저번 시에 뭐 해줬나 감정이입하고 객관적 상감을 해줬지. 오늘은 보기로 나온 거를 너가 정리를 해봐야 돼. 시간적 배경의 역할.